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후스파파님 모시고 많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불러주셔서 영광입니다.
네.
아, 네.
아닙니다. 또 이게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대표님을 알고 있는데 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아시는 분들이 계실 테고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네. 네. 많은 분들 모르시겠죠, 아마.
네.
<laughs>
<laughs> 자, 한번 본인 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제네시스박 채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다시 할게요. 네.
네.
제네시스박 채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20년차 공인중개사 곽규석이라고 하고요. 후스파파라는 닉네임으로 유튜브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초대받아서 너무 영광이고요. 즐겁고 재밌는 기억 가져가도록 할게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20년 차라고요?
네, 20년이 이제 딱 됐죠.
굉장히 오래되셨네요.
네, 이제 후배들도 많이 생겼고, 처음에 시작할 때는 선배님들이었었는데, 이제 선배보다는 후배가 더 많은 시점이 됐네요, 벌써.
네. 네네. 네네. 네. 네. 아니, 근데 그 닉네임 의미가 어떤 거예요? 후스파파.
아, 닉네임 의미는요, 처음에 제가, 큰 의미가 없었어요.
네네.
저희 아이들 이름에 후자가 들어가요.
네. 아, 그래서 아이들의 아빠.
네, <laughs> 네, 그래서 아이들의 아빠 해서 후스파파라는 거를 그냥 바로 만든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할 때 나는 유튜버가 될 거야 라고 시작한 게 아니라, 저희 직원들을 위한 교육 영상을 직원들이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 경력차가 10년도 있고 3년도 있고 이 다른 경력을 가지고 있는 직원들을 한 자리에 다 모아놓고 교육을 하기가 좀 어렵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네. 음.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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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그때그때 필요한 것들을 직원들이 바로 좀 볼 수 있도록 영상을 좀 만들어서 안에다가 서버를 만들려고 했는데 저희 직원들 말로는 유튜브에 올려라.
네. 네. 아,
예, 직원들 권유로 유튜브에 이제 올리기 시작했던 게 지금까지 온 거거든요.
네. 야, 유튜브를 또 이렇게 시작하시는 또 경우가 또 있네요.
<laughs> 네, 저는 처음에는 유튜브라는 게 이제 그 당시까지만 해도 저희 아이들이 공짜로 핑크퐁을 보는 곳, 그 정도만 생각을 했었어요.
네. 네. 네.
그러다가 한 10분이 보시고 100분이 보시고 100분이 넘어갈 때 제가 깜짝 놀랐어요.
네. 어.
이거를 다른 분들이 본다고?
네.
물론 유튜브에 올리는 이상 다른 분들이 볼 수 있다는 것도 이제 생각을 하고 반말이 아닌 이제 존댓말로 진행을 하긴 했었지만 100분 넘어갈 때 한번 깜짝 놀라고 또 1000분 넘어갈 때 한번 깜짝 놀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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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 후스파파라는 검색어로 치면 채널이 나오잖아요.
네. 네.
지금 구독자가, 야,
6만 8천, 한 7만 분이 조금 안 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 중개 실무 관련해가지고 그 정도 구독자면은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니잖아요. 제가 알기로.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꼭 공인중개사 분들뿐만이 아니라 제가 우리 공인중개사 분들을 위한 팁이나 중개사고 예방법 이런 것들도 많이 영상을 올리지만 그거 말고도 일반 분들을 위한 기본적인 부동산 중간 상식이라든지 이런 거를 많이 올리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또 공인중개사 분들도 많이 계신데 공인중개사가 아닌 분들도 상당수 계시긴 해요.
네. 네. 네, 네. 아니, 그런데 그 중개 실무를 20년 하셨는데 최근에 들어보니까 그걸 그만두시고 <laughs> 새로운 걸 하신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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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이게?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일을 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자꾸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이제 중개사가 저한테는 중개사라는 이 직업이 이제 사실은 제 2의 인생이었어요.
네. 네.
두 번째 직업. 그리고 온라인 강의를 비롯해서 뭐 여러 가지 활동들을 좀 하다 보니까요.
네.
아쉬움이 좀 많이 남더라고요. 중개업은 이제 이 정도까지 했다고 해서 물론 끝은 아니죠. 저보다 훨씬 더 잘하시는 분들이 있고 더 올라가야 되는 그런 경지도 있기는 한데, 지금 아니면 뭔가 또 새로운 거에 도전을 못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얼마 전에 오랫동안 같이 일했던 그런 직원들이 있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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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같이 오랫동안 저하고 십몇 년씩 일을 했던 이 친구들한테 이제 다 인수인계를 해주고, 저는 제가 더 할 수 있는 다른 일이 있을 것 같다라고 해서 지금 강의하고 좀 이런 일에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반대로 중개 업무를 오래 하셨는데 그걸 처음에 어떤 시작했을 때 계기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어떤 계기가 있었어요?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마찬가지고요.
네.
중개업을 <laughs> 시작한 것도 마찬가지고, 제가 처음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렇게 시작하시거든요.
네.
아, 공인중개사라는 직업에 대해서 알아보시고 나는 그래, 공인중개사가 될 거야, 이렇게 준비를 해서 시작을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우연찮게 좀 어떻게 밀려 들어왔다, 흘러 들어왔다, 뭐 그런 느낌이 좀 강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좀 말씀을 드리면 가족사가 연결되어 있는 거라서 좀 길기는 한데요. 뭐 짧게 줄거리만 말씀드리면, 제가 공인중개사라는 일을 하기 전에 저도 뭐 다른 직업이 그 이전에 있었겠죠.
네, 짧게. 네. 네, 네.
그런데 그 직업을 저희 이제 돌아가신 아버지가 오래되셨는데 그 당시에 굉장히 반대를 많이 하셨어요.
아. 네, 네.
저를 이제 그거를 그만두기를 바라고 저는 이제 그 일을 나는 끝까지 하겠다. 성격이 좀 강하다 보니까 충돌이 좀 심해서 거의 한 반의절까지 뭐 그 정도 상태까지 갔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제가 한 2, 3년 정도 집에 못 들어갔던, 네, 아버지하고 사이가 안 좋아서 이제 그런 일이 있었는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아버지가 제 앞에서는 이제 저희 진로 문제를 그렇게 하셨어도 제 걱정을 뒤에서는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다는 얘기를 제가 계속 들었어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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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어머니하고 누나들한테.
네. 네.
그리고 저도 이제 자신이 좀 있었죠. 제가 뭐 성공을 해서 금의환향까지는 아니더라도 열심히 해서 단단하게 자리를 좀 잡고 그렇게 집에 다시 돌아가면 분명히 아버지하고 화해하고 다시 화목하게 이런 기회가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정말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일도 정말 열심히 했었고, 그랬는데 이제 중간에 조금 그 업계에서 어떤 문제가 생겨서, 제가 뭘 잘못한 건 아니고 업계에서 어떤 일이 생겨서 조금 이제 저도 좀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어요.
네, 네, 네.
돈이 제대로 돌지 않고 활동은 해야 되는데 돈이 안 도니까 카드는 계속 정지가 당하고 거의 뭐 신용불량 가기 직전까지 이렇게 몰렸던 상황이 있었거든요.
네. 음. 음.
물론 이제 제가 대표가 아니라 저는 회사 밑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었지만 어쨌든 돈이 안 도니까 그게 저한테도 영향을 좀 크게 왔어요.
네.
그래도 이제 이번만 잘 버티면 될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굳게 좀 버티고 있었는데, 이제 그러다가 마지막 순간에 이제 집에서 연락이 왔죠.
음. 음.
아버지가 이제 암 4기 판정을 받으셨는데 3개월 남았다고 병원에서 한다.
음.
그러니까 네가 빨리 들어와야 되겠다.
네.
이제 그래서 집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네.
근데 집에 들어가서 아버지는 바로 이제 항암 치료를 시작하셨고요.
네.
그래서 아버지하고 저하고 좀 약간 어색한, 오랜만에 다시 그렇게 모이게 됐는데, 병실에서 약간 어색한 그런 좀 동거?
네, 네, 네. 네, 네, 네.
어색한 동거? 어색한 생활?
음.
병간호가 이제 시작이 됐던 거죠.
네.
근데 처음에는 제가 아버지한테 그 일을 그만뒀다는 얘기를 못했어요.
네, 네.
왜냐하면 말씀 안 듣고 뛰쳐나가서 잘 돼서 들어오려고 그렇게 했었는데, 마지막에 어쨌든 들어온 제 모습, 집에 들어왔던 모습은 굉장히 좀 안 좋은 모습, 카드 다 정지되고, 돌려막기 하다가 더 이상 그것도 안 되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딱 들어왔다는 그 사실을 도저히 알릴 수가 없어서 아버지한테는 이제 거짓말을 하고, 병실에서 아침 되면 딱 양복 입고 넥타이 메고 저 다녀오겠습니다.
그렇죠. 네. 많이 힘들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출근하는 것처럼 마치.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요.
네.
지하 주차장에서 이제 옷을 갈아입습니다. 뭐 추리닝 같이 좀 편한 걸로 갈아입고, 이제 갈 데가 없으니까 돈도 없고 도서관을 갔어요, 항상.
네. 네. 음. 네.
그때 아마 책은 정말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도서관 가서 책 보고 밤 되면은 다시 병원으로 와서 지하 주차장에서 옷 갈아입고 양복 딱 넥타이 메고 올라와서 다녔습니다 하고, 그거를 이제 아버지한테 속이고 한동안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또 양복 입고 넥타이 딱 메고 있는데 아버지가 부르시더라고요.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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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침대에 누우셔가지고 이렇게 부르시더라고요. 일로 와봐 라고.
네.
예 아버지 하고 딱 갔는데 이렇게 저를 위아래로 이렇게 보시더니 그만해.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다 아셨던 거죠.
음. 예.
알고 계셨는데 제 자존심을 건드리시기가 그래서 그냥 모른 척하고 계셨던 거예요.
예.
정말 그 순간에
음.
정말 아마 그런 느낌 느껴보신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정말 눈앞에 있는 세상이 지금 당장 없어지거나 내가 사라지거나 뭐 그래야 되는 느낌.
음.
정말 자괴감이 많이 느껴지고 너무 부끄럽고 정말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화가 나고, 왜 나는 잘 될 수 있었는데, 또 초반엔 잘 됐었거든요.
네.
잘 됐었는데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 어떤 외부의 여건 때문이었는데 나는 왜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됐고, 왜 나는 아버지하고 다시 화해를 할 수 있다고 믿고 있었는데, 그리고 열심히 그것 때문에 하고 있었는데 아버지는 왜 갑자기 나한테 이렇게 시간을 안 주시나, 이런 상황에서 그런 거에 대한 원망도 좀 있었고 그랬는데, 하루 이틀 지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모습으로 아버지를 보내드리기가 싫은 거예요.
네. 음.
너무나 쓸모없는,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이런 정말 어디 내놔도 부끄러운 <laughs> 아들, 이런 모습으로 아버지를 보내드리고, 아버지한테 마지막 제 아들의 기억이 그게 되게끔 하는 거는 도저히 제가 이건 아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뭐라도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그런 생각에 이것저것 찾다가 눈에 딱 들어왔던 게 이제 공인중개사 공부 시험 원서 접수 마감 며칠 전, 이게 그때 눈에 딱 들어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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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그걸 계기로 공인중개사 시험을 보게 됐는데, 어머니한테 받은 돈 몇 푼을 가지고 학원을 갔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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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학원을 딱 갔는데 거기는 이미 기본서반이 다 끝나고 문제풀이반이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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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제가 따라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1차 책만 사가지고 왔어요. 기본서.
음,
기본서만 사가지고 와서 이제 그걸로 혼자 공부를 했어요. 학원 안 다니고.
음,
어차피 저는 그만뒀는데 그만둔 거를 이제 아버지도 다 알고 계시고 아버지가 그거를 알고 계신다는 거를 이미 저도 알았고 뭐 숨길 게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병실에 이제 아버지 옆에서 병간호 하면서 계속 공부를 하고 가끔 어머니나 이제 누나들이 와서 교대를 해주면 다시 집에 가서 다시 공부를 하고 그때 정말 너무 절실해서 하루에 한 18시간에서 20시간씩 한 두 달 동안 그렇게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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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그 말 쉽지 않은데, 그거.
정말 열심히 했었어요.
예, 예, 네, 네,
근데 그때는 정말 뭐라도 증명을 하고 싶었고 돌아가시기 전에 정말 이거라도 나는 증명을 하고 아버지한테 마지막 기억이 정말 그 기억만큼은 아니게 그 기억을 바꿔드리고 보내드리고 싶었던 그게 너무 강해서 정말 코피 열심히 쏟으면서 공부를 정말 읽고 요약하고 요약한 걸 또 요약하고 또 요약하고 기본서를 정말 달달달 외웠어요.
음, 네,
하루에 한 거의 20시간 가까이.
네, 네, 네,
그리고 1차 시험을 딱 봤는데 이제 합격을 했고 아버지는 그 합격자 발표가 나기 전에 돌아가셨죠.
네,
사실은 이제 그렇게 돼서 제가 처음에 공인중개사를 접했던 계기는요.
네, 네,
공인중개사가 될 거야라기보다는 무언가를 내 자신이 아주 쓸모없는 사람이 아니란 걸 아버지한테 증명을 마지막에 하고 보내드리고 싶었는데 그때 눈에 들어왔던 게 이제 공인중개사 시험이었어요.
음, 네.
사실은 이게 얼만큼 난이도가 어려운 건지 또 공부를 얼만큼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시작을 했던 거죠.
그런 것도 잘 모르고, 예, 예,
그리고 1차 시험을 합격을 하고 이제 아버지 장례를 치르고 나서 어머니하고 둘이 살면서 이제 한동안 잉여인간처럼 그냥 보냈어요.
예, 예, 네,
<laughs> 어머니가 해주시는 밥 먹고 정말 쓸모없는 인간처럼 그렇게 한 두 달 보내다 보니까 뭐라도 해야 되겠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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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눈에 들어온 게 그 당시에 이제 그 부동산 투자 상담사라는 민간 자격증이 있었는데 그게 또 눈에 들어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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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보니까 공인중개사하고 과목이 거의 대부분 겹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또 가서 책을 사왔죠.
예,
두 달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또 붙었어요.
예,
그걸 붙고 나니까 또 할 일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저것 닥치는 대로 좀 일을 잠깐 몇 달 하다가 잠깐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공인중개사를.
아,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어느 날 공인중개사 원서 접수 이제 그게 또 보인 거예요.
네, 네.
그때 딱 깨달았죠. 아, 내가 1차, 예.
아, 내가 2차 봐야지. 예,
공인중개사는 1차 시험을 합격하면 그 다음에 1차를 면제를 해주거든요.
예, 예, 네,
아, 이게 있었지 맞다.
그렇지.
라고 하면서 이제 2차 공부를 그 다음에 2차 공부를 해서 자격증을 취득하면서 그냥 무작정 강남으로 왔어요.
네, 음, 음, 음,
무작정 강남으로 와서 좀 큰 사무실들, 중개 사무실 중에 좀 큰 사무실들 몇 군데 면접을 보고 이제 그렇게 시작한 게 한참 열심히 하다가 되돌아보니까 지금 20년이 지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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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20년 전이면은 뭐 그때 그 당시 한일 월드컵 그때였겠다, 그죠?
네. 그죠. 아버지가 돌아가신 해가 이제 그 해였어요.
예, 예, 예.
제가 굉장히 안 좋은 상태로 아버지 돌아가신 해가. 그래서 우리가 2002년도 하면 많은 분들이 다 축제의 해로 기억을 하잖아요.
그치, 예, 뭐 좀 좋은 기억, 좀 약간 가슴 아픈, 예, 네.
네. 근데 저는 2002년도의 기억이 저는 사실 그렇게 좋은 기억은 아니죠.
아, 저는 사실 이 질문을 들으면서 이런 스토리가 있는지는 전혀 몰랐고, 예, 예,
네. 제 주변 사람들만 아는 건데, 제가 다른 채널에서 뭐 한 번 얘기한 정도는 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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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뭐 특별히 누가 물어봐 주시지는 않으니까.
아, 근데 저는 이제 좀 뭐 항상 뭔가 계기라는 게 있어서 궁금해서 했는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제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잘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죠?
저 사실 궁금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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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만약에 아버지가 정말로 하늘이 있어서 보고 계시다면 지금쯤이면 우리 아들이 열심히 잘 살았다라고 인정을 해주실지 아닐지 가끔 좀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아니, 충분히 분명히 그렇게 하실 겁니다. 네. <laughs> 네.
그러시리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들어갔던 거는, 업계에 진출했던 거는 그런 우연찮은 기회에 어떻게 들어가게 됐는데요.
네, 네. 음,
제가 한 1년 정도를 지나서 업무를 하면서 1년 정도 후에 제가 딱 느꼈던 게 있어요.
네. 음,
이 직업이 정말 괜찮은 직업이구나.
어떤 면에서?
그러니까 뭐 쉽게 말씀드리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백이 되게 좋아요.
음,
백이 되게 좋고 배경이 좋아요. 그렇다고 해서 계약을 안 하려고 했던 고객이 그것 때문에 계약을 해주는 것도 아니고요.
네. 네, 네, 네.
내가 그런 게 없어.
음,
또는 뭐 소년소녀 가장 출신이야.
음,
그렇다고 해서 계약을 하려고 했던 손님이 그거를 이유로 해서 계약을 안 하고 돌아서고 이런 경우가 절대 발생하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네, 그러니까 본인만 열심히 하고 본인만 노력할 자신이 있다면 이 직업은 오로지 본인의 실력과 노력에 의해서 미래가 좌지우지되는 정말 몇 안 되는 직업 중에 하나가 확실하구나라고 제가 1년 정도 업무를 해보고 느껴서 그때부터 제대로 본격적으로 일을 파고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네, 네. 네.